안녕하십니까. 달리기 훈련입니다. 오랜만에 폭염에 적응하는 훈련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 내내 폭염주의보나 폭염경보가 있는 주간이었고요. 그래서 요날 요날 뛰어봤는데 이날은 7월 일단 10일 낮에 낮 1시 기온은 약 35도 정도였고요. 나가기만 해도 막 땀이 줄줄 나는 날이었는데 그런 날 제가 야외를 10km 러닝을 했습니다. 러닝 데이터를 보시면 거리는 10km, 평균 페이스는 4분 52초, 평균 심박수 173, 최고 심박수는 193 정도고요. 태양을 내리쬐면서 물론 중간중간 가로수나 이런 곳이 있긴 했지만 야외 러닝을 하게 되었고요. 바로 이제 다음날 하루 뒤에 11일 날 7월 11일 낮 1시에 트랙을 25바퀴 10km 뛰었고요. 평균 페이스는 5분, 심박수도 174, 최고 심박수도 196 비슷했고요. 트랙에서는 정말 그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주로 야외 로드를 뛰는 것보다 훨씬 더 데미지가 있고 좀 힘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열 적응 훈련을 마쳤고요. 하지만 이런 걸 보시고 아, 나도 뛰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잠깐 멈추시고 요 조금 조심해야 되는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폭염에서의 러닝은 정말 위험합니다. 자, 열사병이 난다든지 탈수 증상, 그리고 심하면 심장에도 무리가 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특히 이제 온도뿐만 아니라 습도가 높은 경우에는 땀이 증발이 되지 않아서 체열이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기온보다 더 심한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폭염의 러닝에서의 생존 팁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린다면 꼭 페이스를 낮추셔야 합니다. 평소에 뛰던 적응됐던 페이스보다 킬로미터당 10초에서 15초 이상 느리게 뛰셔야 되고, 시작 전 무조건 500ml 이상 수분 섭취를 하시고 러닝 중간중간 수분 섭취를 해서 땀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대는 될 수 있으면 아주 이른 시간이나 저녁 시간대에 오전 6시, 7시, 8시 이때나 저녁 7시 이후를 추천을 드리고요. 러닝을 하는 목적도 어떤 기록을 만든다든지 훈련량을 달성하는 것이 아니라 열 상태에 대한 적응을 한다. 적응 훈련으로 보시는 게 맞고, 병에 걸리지 않고 살아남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첫째 날 7월 10일, 첫째 날 뛰다가 중간에 많이 다운이 되기도 하고 5분 30초 때까지 페이스가 떨어졌다가 후반에 다시 끌어올렸는데, 그런 중간에 이제 적응하는 과정 자체가 매우 힘들지만 매우 좋은 열 적응 훈련이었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폭염 속 러닝은 조심하면서 하면 훈련이 되지만 무리하면 부상의 지름길입니다. 이게 피가 체온 조절이나 체내의 어떤 온도를 조절하고 유지하는 데 집중을 하기 때문에 근육의 피로 회복이나 근육을 부상을 막는 역할을 현저하게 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또 훈련량을 강도를 조절하지 않으시면 근육이나 이런 데 데미지도 오히려 더 쌓이게 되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후유증으로서 전신에 어떤 몸살이나 타격이 조금 더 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어떤 열정으로 태양을 이겨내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러닝 데이터를 봐가면서 조절하시면서 컨디션을 조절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게 뛰는 것이 진정한 러너이죠. 오늘도 안전하게 즐겁게 달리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